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윤택 씨 손맛도 왕창 들어가고요. 엄청 쫀득쫀득하겠는데?
호강이다, 호강.
응.
와,
아, 호강이죠 정말.
틀린 맛이지.
아, 눈앞에서 갓 나온 따끈따끈한 인절미.
신세계예요, 신세계.
또 뭐 있어요?
아이고, 그거 뭐 드시는 거예요?
이거 물김치.
물김치? 나박김치.
예. 이제 시작을
자, 이건 시루떡 찌는 그건데.
옛날 시루.
예.
옛날에 쓰던 방식으로 해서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거기다가,
응. 여기다 해서 아버지 아야.
아이고, 아버지 잘 쓰셨어요?
응.
응.
이렇게 해서 이제 쌀을 안 치고 찹쌀
이게 찹쌀이에요? 그죠?
이렇게 찌고 이제 이 밀가루로 여기 김 새지 말라고 떡을 해서 옆에 발라줘야 돼.
네. 예. 예. 옛날에 저 황토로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옛날에 그렇게 아니, 예.
아니에요. 그죠?
팔 걷고 반씩 해갖고 길쭉하게 해서 얘를 메꾸는 게요.
예.
그러니까 여기 두껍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스팀을 막아줘.
스팀을 막아주는 거예요.
응.
이 옛날 시루에 밀가루 반죽 시루번까지, 오, 정말 전통 방식으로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이제 불 더 넣어야 돼. 쪄지려면.
자, 장작불에 찹쌀이 익어갈 동안 잠시 다른 준비를 좀 하기로 하죠.
이 호두는요? 어디서 나셨어요?
예. 이거 농사 지은 거예요.
아, 사온 게 아니고요?
사온 게 아니고. 여기 이렇게 하면 튀어나가니까 요 뒤에 내가 이렇게 호두 까는 거 전용으로 파놨어.
예. 아, 들고 딱 치려고.
이렇게. <laughs> 요렇게 해갖고 빼촉한 데를 여기 딱 놓고 얘를 딱 때리면 딱이요.
예. 아,
딱 이래갖고 까자고.
오, 오, 완벽한데요?
우리 까자고. 요 알맹이 여기 담고, 예, 검은 건.
했지마.
콩가루만 하면 맛이 덜한데 얘를
아, 얘를 같이 하는 거예요?
해서 칼판에 다져갖고 넣어서 같이 버무려 보려고.
다져가지고.
그러면 혹시 맛있을 것 같아서.
오, 그나저나 이렇게 골동품이 많은 게 누나는 저 시골에서 오래 살았어요?
시골에서는 초등학교 4학년까지만 살았어요. 이제 그 60살까지 이제 도시 생활을 했고 그 다음부터 여기 준비를 해왔다가 이제 지금에 온 거예요.
네. 네. 아, 어떻게 보면 시골에 살던 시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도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골동품들. 오히려 그 시절이 되게 행복하고 그립고, 그죠?
왜냐면 그리워서 행복했죠.
네.
어려서가. 모으기 시작한 건 40년.
네. 40년. 그 40년 동안 모으면서 돈이 있어야 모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돈 제가 벌었죠.
뭐 무슨 일 하셨는데요?
제가 80년대 초반에 그 렌트카 사업을 했어요.
네. 네. 80년도 초반에요?
네.
엄청 빠르신데요?
그 다음에 뭐 했냐면 학원 했어요.
네.
학원 원장.
무슨 학원?
종합학원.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이 산에 올라오기 전에 그때 직전에 했던 직업은 뭐였어요?
네. 예. 아, 그때는 김밥 장수.
네. 김밥 장수를 했었어요?
그렇죠.
김밥집.
네, 김밥집을 했는데 이제 그것도 1호점, 2호점, 3호점 지역마다 하나씩 했어요.
네. 오.
그래갖고
뭘 해도 잘하시나 보다. 예.
큰아들이 이제 그 60살까지만 하고 60 넘으면 재밌게 엄마가 산에 가서 살으라고, 엄마 하고 싶은 대로 살으라고.
예.
그리고 아들이 가게 다 팔아버렸어요.
돈은 아들이 가져가고?
아니, 안 가져갔지. 아니, 사업자금 줬지 내가 아들 <laughs> 팔아가지고. <laughs> 사업자금을 줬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태껏 이제 살면서 뭐 하다 보면 잠도 못 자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제 시간에 제대로 못 살았잖아 이제.
그렇지.
그래서 이제 60살에 졸업.
졸업.
딱 졸업하고 지금 너무 재밌죠 이제 자연에서.
그렇지.
예.
자연인은 20대부터 줄곧 자신의 힘으로 사업을 꾸려왔다는데요. 나이 60에 선물 받은 졸업장은 가늠할 수 없는 현재의 기쁨이 됐습니다.
너무 고와도 씹히는 게 없잖아요.
네. 그렇지.
이렇게 살짝 거칠어야 씹히는 게 있는 게.
살짝 거치는 게.
이제 봐봐, 그것도 맛이 조금 있어. 설탕. 그래, 왜 그러지?
근데 이 콩가루 진짜 맛있네.
예. 많이 먹으면 설사해요, 콩가루는.
그래요?
응.
고소하다.
기절하는 거 아니야? 또 너무 <laughs> 밥풀 붙었어 여기.
예?
<laughs> 봐봐, 턱 밑에 밥풀 붙었어. <laughs>
<laughs> 내 중간에 맛보느라고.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도시락 먹어야지. <laughs>
섞어 부어주셔봐.
다 봐?
아니? 아, 그래요. 그냥 다 부어.
그래요.
예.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콩가루에 씹히는 맛의 그 호두까지 기대감 점점 올라가는데요.
그래도 맛있겠지?
이야.
개봉박두.
예, 박두.
요렇게 요렇게 이제 참기름을, 아, 이제 왜냐면 그 절구공이에 발라줘야 달라붙지가 않아.
아, 참기름을 와, 둥기덕 둥기덕 둥기덕.
응, 그렇지, 그렇지.
이거를 진짜 찰지게 엄청 해야 되겠네.
응. <laughs> 해다 띄어 먹고. 응.
어휴, 야, 소리가 찰지다. 아이고, 씨. <laughs> 이거 빼는 게 잘 안 돼요, 오히려. 예? 이게 달라붙어가지고.
원래는 방앗간에서 쉽게 하려면 찹쌀 가루를 쪄서 그냥 버무리면은 떡이요.
에. 에.
그냥 이렇게 이게 이렇게 안 하고 힘들잖아.
아, 그렇구나.
그렇지. 근데 이제 재미로 이렇게 해보는 거지. 옛날만 내려고. 왜냐 근데 이게 씹히는 맛이 있어. 다 안 쪄지고 몽글몽글하게 있어서 맛있어. 그래서.
이거 은근히 <laughs> 힘드네. 은근 힘들어.
그래요. 됐어. 또 쪄봐 이제.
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윤택 씨 손맛도 왕창 들어가고요. 엄청 쫀득쫀득하겠는데?
이제 내 손에도 기름이 묻히고.
그러면 한 다음에, 딱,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우리 둘이 만들어. 이렇게 해갖고 이제 씹지 뭐. 응, 야, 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썰어서 먹으면 되는겨.
아, 이제 끝난 게요?
끝난겨. 이제 먹기만.
아, 끝난 게요.
이, 너무 얇게 하지 마.
너무 얇게 하지 마라.
이, 오셔 잡숴봐 이제.
<laughs> 자, 한번 와서 잡숴봐.
자, 잡숴봐.
네, 잡숴봐.
그냥, 자, 그냥 다 끝났어.
이렇게 쓰면 그만인 게요? <gasps> 웬일이요, 웬일이요.
먹어, 먹어. 얼른 맛봐 빨리. 야.
아니야, 누나랑 같이 먹어야지.
아니, 나도 이렇게 하다가 한 개 먹고. 야, 하나. 동생 하나, 누나 하나. 야, 응.
어?
엄청 맛있어. 응. 봐봐, 진짜, 응.
다르네. 떡집은 너무 고와.
응. 응. 씹히는 게 없잖아.
근데 밥알이 씹히면서 부드럽기도 하면서 찰지고, 그리고 뜨겁지 않고 그 약간 따끈따끈한 느낌이, 와, 야, 이건 진짜 이거 호강이다, 호강.
응. 응, 응, 응. 먹기 딱 좋지? 응. 응. 그래요. 온도도 딱 맞고. 응.
와,
아, 호강이죠 정말.
틀린 맛이지.
아, 눈앞에서 갓 나온 따끈따끈한 인절미.
신세계야, 신세계.
또 뭐 있어요?
아이고, 그거 뭐 드시는 거예요?
이거 물김치.
물김치? 나박김치.
예.
<gasps> 좋다, 좋다, 좋아.
물김치, 나박김치. 과일김치, 배, 사과.
오, 다 들어갔어요.
예.
야, 영롱한 빛깔의 시원한 물김치까지 딱이다. 이 값을 매길 수 없는 식사가 딱 차려졌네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일단 예?
응.
떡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시냐? 그랬는데 김칫국부터 한번 마시고.
맞아.
<laughs> 예, 예.
맞아, 맞아. 그 김칫국이요, 이게.
아이고, 좋다. 과일국이네. 예?
응.
똑 떨어지는 맛입니다. 어? 야. 야.
자, 짠!
아, 짠!
아, 조금 굳으니까 더 맛있다.
더 쫄깃해졌네?
그지? 더 맛있어. 뜨거울 때보다 단맛도 더 강해.
아, 떡을 잘 안 먹었었지만 인절미 이 가루에, 콩가루에 생강향이 살짝 첨가된다는 게 처음 알았네요.
그런데 나가 호두.
호두도 넣었죠.
그러니까.
식감도 있어요.
맛있다.
예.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목이 막힐 땐 김칫국.
김칫국?
찰떡궁합이네. 아우, 아우, 야. 우리 누나는 김치만큼이나 상큼하게 맨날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붕 뜬 것 같아.
<laughs>
사람이 자연에 붕 뜬 마음이야, 항상. <laughs>
뭐가 이렇게 행복한 거예요? 제일, 제일 행복한 게 뭐예요?
물소리.
물소리.
응. 또 조금 있으면 개구리 우는 소리. 그러니까 자연의 소리.
그렇죠. 바람 소리, 그렇죠?
다 바람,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아유, 이러면 아유, 참 좋다.
너무 좋지.
네.
이 산골살이는 8번의 해를 맞이해도 늘 처음처럼 지루할 틈이 없다는데요. 자, 이제는 그녀가 도시에서 살아온 이야기를 천천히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 렌터카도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일찍.
그렇지.
예. 그거는 그러면 남편분이랑 같이 하신 거예요?
내가 생각을 한 거야. 아, 지금 시대에 가정에 자가용도 없고 대중교통만 해야 되는데 필요성이 있어서 이런 사업을 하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어느 날 문득 들은 거야.
오.
그래갖고 남편도 같이 도와서 같이 했지.
아, 그 누나가 주도적으로 하신 거네요.
그렇지. 내 생각이야, 그거.
아,
아이디어는 내 생각이지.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막 이렇게 사회적 지위를 얻기가 좀 힘든 그런 마음 아픈 때도 있잖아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예.
여자니까. 근데 나는 자라올 때 다른 사람들의 환경하고 다르게 자라왔어.
예. 어떻게 해요?
왜냐면 사남매인데 내가 그중에 제일 맏이고 아버지가 소아마비를 앓으신 거야.
예. 우후. 예. 아, 그런데도?
그래갖고 응, 그러니까 이제 당신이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식은 강하게 남보다 뛰어나게 길러야 된다는 생각이 더 많으셨던 거야. 아버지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살아오셔갖고.
스케이트가 뭔지도 모를 산골 아이였을 때 아버지는 서울까지 올라가 스케이트화를 구해왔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란 맏딸. 덕분에 그녀는 적극적이고 독립심 강한 여성으로 성장했죠.
이제 나이가 25살 먹어 결혼을 한 거야. 결혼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살림하잖아.
네네네.
이제 집에서 가만히 있으니까 뭔가는 해야 되는데 근질근질하지.
네. 근질근질 하셨구나. 예.
다니던 사람이 밥상 큰 거 이렇게 큰 거 펴놓고 몇 명 가르쳐 주잖아, 아이들 공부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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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걔네들이 시험을 보면 오늘은 50점 맞으면 다음 시험엔 70점, 다음에는 100점을 맞는 거야.
아.
그랬더니 소문이 나가지고 이게 이제 나가서 해야겠다.
예.
그래서 최초의 학원을 1층에서 4층까지 학원 타운을 행겨.
아. 와우.
응.
학원 잘하시는데 김밥집을 왜 하셨어요?
사연이 있어.
사연이?
이 학원 차가 한두 대가 아니여. 크게 하다 보니까
아.
인사사고가 좀 있었어, 학원 차량에. 그래가지고 이제는 겁도 나고 이제 차량 운행을 못 하겠더라고.
예.
그래서 이참에 학원을 차량 운행을 안 해야 되고 마음이 안 편해서 그만해야겠다 싶어서 그만둔 거지 이제.
갑작스러운 원생의 사고는 더 이상의 운영을 잊지 못할 만큼 마음에 큰 짐이 됐죠. 그리고 오랜 바람이었던 산으로 가고 싶었지만 아직은 집에 보탬이 돼야 한다는 생각에 김밥집을 열게 된 겁니다.
그러면 아들들이 그 가게 팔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잘했네. 제가 볼 때는.
근데 막 열심히 너무 잘 돼갖고 줄 서는 가게였거든.
예.
근데 그게 쉽게 그만둔다는 건 어려운 일인데, 그러니까 아들이 이제 엄마 이제 그만하고 더 하면 아플 일도 생길 거고, 그러니까 지금이 적기다. 그래서 일찍 엄마 시간을 준 거지.
가족의 응원으로 7년 전 마음 편하게 시작한 산골 생활. 사장이 아닌, 누구의 엄마도 아닌, 누구의 아내도 아닌 자신으로 사는 지금이 그녀는 큰 행복이라 말합니다.